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어, 긴 세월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묶여 있었어요. 주전 오백삼십팔 년도에 이제 포로 생활 끝나고 바벨론에서 고국 예루살렘을 이제 다시 찾아오게 되었을 때에 포로에서 이제 나라를 다시 찾아 돌아올 때 얼마나 기뻤을까요? 일제시대 때 징병, 징용으로 끌려갔던 그분들께서 우리나라 해방되어 고국에 돌아올 때 얼마나 기뻤을까요? 우리 남자분들 군대 갔다 오셨는데 <laughs> 군대 갔다가 제대할 때 얼마나 기뻤는지 진짜 꿈꾸는 것 같았습니다. 인생에 제일 기쁜 날 꼽으라면 몇 개 꼽을 텐데 엄마 나 왔어! <laughs> 집에 돌아올 때 얼마나 정말 꿈꾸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에서 아, 그때 꿈꾸는 것 같았어. 그거 자꾸 생각하세요. 그때 아, 너무 좋았어. 행복한 사람은 과거의 기쁜 일들을 많이 기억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지금 뭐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행복한 게 아니라 행복한 기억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행복한 거예요. 진짜예요, 진짜. 여러분, 아, 그때 꿈꾸는 것 같았어. 제가 말하면서도 제가 기쁘지 않습니까? 네. 아, 그때 얼마나 정말 포로로 묶여 있다가 해방되어 고국에 돌아올 때 정말 얼마나 기뻤을까요? 이 절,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뭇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무엇가 찼었도다? 찬양이 찼었다.
웃음이 가득, 찬양이 가득. 그때 우리만 응? 기뻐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지켜본 문나라 가운데에서, 어? 문나라 가운데서 다른 나라 사람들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 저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일을, 야, 어떻게, 응? 어떻게 다시 돌아올 수 있어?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어? 다른 나라 사람들이 보고 놀라면서, 야, 하나님이, 응? 저 이스라엘을 위해서 큰 일을 행하신 거야. 응? 이렇게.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러분, 일 절과 이 절과 삼 절은 똑같은 내용이 반복되어 나온 거예요. 일 절에서는 기쁘기가 꿈꾸는 것 같이 기뻤도다. 이 절에서는 기뻐가지고 어? 입에 뭐가 가득? 웃음이, 혀에 뭐가 가득? 찬양이 가득. 삼 절, 우리는 기쁘도다. 이 기쁘다는 것이 일, 이, 삼 절 반복되는 거예요. 근데 언제 기뻤어요? 네? 그때. 그죠? 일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그때, 이 절에서 그때 우리의 입에는, 그죠? 이 절 중간에 그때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게. 그러니까 그 기쁜 일들은 지난날에 있었던 일들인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러면 지금은 어떨까? 지금은. 이 믿음의 시인의 지금의 처지는 어떨까요? 사 절을 보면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이 남방 시내는 게네브 지역의 건천이에요. 여기는 마른 땅이에요. 그런데 비가 내릴 때는 그냥 콸콸콸콸 넘치는 그런. 지금 바벨론에 아직 오지 않은 백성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포로들 거기에 있는데 돌아오게 해주세요. 돌아올 때 모양이 메마른 건천이 비가 내리면 그냥 갑자기 그냥 물결이 막 쏟아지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 백성들이 다시 돌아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오 절을 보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여러분, 일제시대 때 징병징용으로 끌려갔던 분들이 꿈꾸는 것처럼 좋게 기쁘게 돌아왔지만 막상 조국에 돌아와 보니까 상황이 어때요? 너무 가난한 거예요. 너무 먹고 살기가 힘든 거예요. 나라는 찾았는데 너무 가난해. 너무 황폐해. 지금 이스라엘이 그런 거예요. 그때 그렇게 기뻤는데 아이, 이게 뭐야. 그러니까 기반이 다 무너졌어. 산업 기반이. 뭘 하려니까 이게 너무 힘들고 눈물 나는 거야. 뭐가 좀 갖추어져 있어야 즐겁게 일할 수 있는데, 그죠? 그냥 먹을 것도 없고 씨는 뿌려야 되겠고, 응? 무너진 거기다가 다시 세우려니까 말이죠. 눈물 나는 거야. 그래도 응? 우리가 몇십 년 동안 바벨론에 묶여 포로로 있을 때 우리가 울며 기도하지 않았느냐. 응? 울며 씨를 뿌렸을 때 하나님이 큰 일 행하셨어. 응? 우리를 이렇게 응? 해방시켜 주셨는데 그때 하나님이 그때 하신 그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지금 우리 환경이 어렵지만 응? 눈물 흘리며 기도에 씨를 뿌리고 정말 농사 씨를 뿌리고 산업에 응? 다시 기초를 세우고 그러면 반드시 우리가 기쁨으로 거두게 될 거다. 반드시 응? 기쁨으로 곡식단을 거둘 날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 지금은 지금은 힘들어요. 지금은 가난해요. 지금은 황폐해요. 지금은 기반이 다 무너졌어. 찾아오긴 했지만, 돌아오기는 했지만, 자유는 얻었지만, 어, 너무 힘든 거예요. 눈물 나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돌아보면 참 힘든 일 많아요. 어떻게 어려움을, 힘겨움을 극복하실 거예요? 그때 기뻤는데, 그때 하나님이 큰일 행하시는데, 이렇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앞부분에서는 아, 그때 기뻤어. 꿈꾸는 것 같았어. 찬양이 가득했었어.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다시, 그죠? 그 하나님, 내가 지금 어렵지만 내가 눈물로 씨를 뿌리면 반드시 거두게 해주실 것이야.
여러분, 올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어떻게 바쁘게 살았는지, 응? 성탄절이 코앞에 다가왔고 송구영신예배가 코앞에 다가왔어. 어떻게 바쁘게 살았는지 우리 한번 차분하게 돌아봐야 되겠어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아, 참 큰일 하나님이 행해 주셨어. 아, 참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런 일은 이런 일이 참 기쁜 일이야. 이거 꼭 챙기세요. 알겠습니까? 그걸 잃어버리지 마세요. 그건 그 내 삶의 에너지예요. 내가 지금 어려워 힘들어 황폐해졌어. 이거 어떻게 극복해? 아, 그때 하나님 어려워서 나, 내 하나님께서 어? 나를 두고 큰 일 행하셨어. 어? 그때 큰 일 행하셨어. 이렇게 기억할 때 사람은 기억하면서 그걸 현재화시켜요. 그래, 이제도 할 수 있어. 우리 이종일 권사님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암투병을 해서 위암도 폐암도 그럴 때 이분이 그런 말 하시, 말씀하시더라고요. 피난 내려올 때 정말 사선을 뚫고 내려왔어. 그냥 총알이 막 쏟아지는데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그냥 그분이 그런 말씀했어요. 그때 그런 상황에서도 내가 살아났는데 이따 거 내가 못할 거냐 하면서 암투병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이 믿음의 시인, 지금 상황은 참 황폐해요. 눈물 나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 속에서 아, 그때 하나님이 큰 일 행하셨어. 하나님이 어? 아, 참 우리 그때 너무 기뻤어. 이렇게 그죠? 반복되어는 단어. 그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큰 일을 행하셨다. 이 절 끝에도 삼 절에도 큰 일, 큰 일 행하셨다. 말이죠. 어, 어제 우리 당회에서 제가 담임 목사 보고를 간략하게 했어요. 어, 선교 분야에서는 인도의 두 개 교회를 건축 지금 거의 마무리되었어요. 그리고 또 우물, 수도 지원 사업을 진행형입니다. 그거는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우들이 좀 이런 걸 좀, 아, 우리 교회가 그런 일 했네. 야, 기쁘다. 좀 같이 기뻐했으면 좋겠어. 나만 그냥 기뻐하는 것 같아.
교육 분야에서는요, 우리 저 지하에 초등부실을 크게 보수했어요. 돈 많이 들였습니다, 저기. 에어컨 새로 놓고 뭐, 아니, 새, 새로 들이는 거 많아야 되는데. 하여튼 많이 새로 들여놨어요. 음향 장비도 몇 천만 원, 몇 천만 원이 천만, 천만 원 넘어 하여튼. 음향 장비도 새로 다 놓고 아주 그냥 새 집 지었어요. 아우, 저 지하 유년부실 때문에 제가 얼마나 욕을 먹었는지 몰라요. 환경이 나쁘면 다 내 탓이야, 그냥. 목사님이 교육부에 관심이 없다. 아휴, 나 그 말 들을 때마다 진짜 속상해. 어떻게 선생님들이 이렇게 너무 그, 그런 말을 너무 쉽게 하지? 아, 이게 뭐라, 뭐래요? 더 잘했어야 되는데 아동부를 위해서도 제대로 못한 원망도 들을 건 들어야 되겠는데. <laughs> 아, 내는 예? 좀 잘했다는 것도 좀 칭찬도 좀 해줘요. 이세부, 그래가지고 이제는요, 유치부도 열한 시 예배, 아동부도 열한 시 예배, 청소년부도 열한 시 예배, 열한 시에만 오면 다 돼요. 그냥. 같은 시간대에 그냥 이제 예배드릴 장소가 톡톡 다 준비가 됐어요. 그 다음에 사회봉사 분야에서요, 코로나로 중단됐던 바자회를 했는데요. 우리가 어렵게 했어요. 그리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그리고 코로나 위험하니까 절반 바자회 하자. 간단한. 근데 결과는요, 제가 보기에 똑같았어요. 우리 교우들 똑같이 나와서 봉사했어요. 코로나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교인들, 각 성교회들이 얼마나 봉사를, 나는 진짜 고마웠어요. 예전만큼 바자회 똑같이 됐어요. 조금 더 위축되지 않았어요. 결과도 수익금이 예전하고 똑같아요. 똑같다는 말, 일어나 한 푼 안 틀린다는 말이 아니라 금액이 얼추. 나만 좋아해. 여러분들도 좀 좋아하세요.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이거 회복됐잖아요. 오늘 말씀이 뭐예요? 시온의 포로를 돌려고 돌아왔다. 회복됐다는 거예요. 우리 코로나에서 회복됐어요. 어제도요, 예배 시간에 보니까 제가 코로나 이전만큼 나오신 것 같아요. 코로나 이전에는 삼 부 예배 주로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 부 예배, 삼 부 예배가 얼추 삼 부 예배가 조금 많긴 많지만 이 부 예배도 많이 나와요. 일 부 예배도 옛날에 비해서 많이 나와요.
그냥 제 느낌에는 코로나 이전에 그 예배 인원 회복된 것 같아요. 다. 그리고 한 분 한 분들이 코로나 때 안 보이는, 안 보이던 분들이 오면요, 진짜 돌아온 거야, 그분들. 응? <laughs> 코로나 처음 시작되어가지고 예배당에 한 명도 들어올 수 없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우리 목사님들이 다 깜짝 놀랐어요. 세상에 이게 뭐야. 아주 목사들이 다 그냥 초비상이에요. 그래서 이런 말을 했어요. 교우들이요, 살아서 돌아오십시오. 살아서 돌아. 다 살아서 돌아왔어. 너무 기뻐. 코로나 우리가 잘 극복해서, 뭐 이거, 응? 재정도 그래요. 헌금도 그래요. 아무 일 없었던 듯이 코로나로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만은 재정에 있어서도 그렇게 뭐 크게 회복됐어요. 참 이거 생각하면 하나님이 큰일 행하셨어요. 큰일 행하신 하나님, 올해. 문에 대해 다시 했고, 가을 음악회, 아유, 그냥 중학생부터 할아버지들까지 그냥 여기 가득해가지고, 난 너무 기뻤어요. 내가 여기서 나도 같이 했거든요. 내가 너무 기뻐가지고 막 흔들면서 노래를 부르는 내가 그거 찾느라고 혼났어. 점잖하게. 근데 나중에 보니까 내가 제일 점잖했어요. <laughs> 다른 분들도 기뻤나 봐. 가을 음악회. 자, 우리 이제 교회의 기쁜 일을 제가 얘기했어요. 여러분, 이거 누가 하셨죠? 하나님이 하신 거 아닙니까? 코로나 극복하고 다시 회복된 거 하나님이 큰 일 하신 거예요. 여러분, 올해 기쁘고 좋은 일들 있었을 거예요. 그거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렇게 말하세요. 하나님이 큰 일 행하셨다고. 내가 노력해가지고 애써가지고 무엇을 성취했다. 이렇게 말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를 두고 큰 일 행하셨어요. 그 큰 일 행하신 주님을 내가 찬양합니다. 그렇게 한 해를 마무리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부르겠습니다. 육백십오 장입니다. 육백십오 장. 그 큰 일을 행하신 주께 영광. 이 세상을 사랑해 주 오셨네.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사 저 영원한 생명문 여시었네. 우리 주 높이세 귀한 말씀 듣고 우리 주 높이세 모두 기뻐하며 주 예수님 힘입어 하나님께 그 행하신 큰 역사 찬양하세. 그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주 예수님 인하여 기뻐하네. 주 예수님 우리가 만날 때엔 그 기쁨을 어디에 비하리요. 우리 주 높이세 귀한 말씀 듣고 우리 주 높이세 모두 기뻐하며 주 예수님 힘입어 하나님께 그 행하신 큰 역사 찬양하세.